단양님 안녕. 어서오세요. 겁나 발러. 겁나 발러. 그렇지. 예! 이지! 로셜님 안녕. 빨래 저기 널고 왔어요. 자, 오늘 시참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얼른 오시고. 일반? 아니, 아니. 자랭. 화이팅, 화이팅!
이거 뭐예요?
이거 불치해주세요. 블리츠 크랭크. 비읍으로 검색하면 나와. 빨리 눌러, 눌러. 오케이.
맞지 않아요?
아니, 눌러야 돼. 오케이, 잘했어.
상자가.
화이팅, 화이팅.
네.
근데 뭐예요? 언제 올 거예요?
잠시만요.
<laughs> 빨리 와요. 빨리 사고 빨리 오세요.
어디 가야 됨?
밑으로 내려와야지.
밑에요?
나한테 와야지, 나한테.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밑에? 뭐야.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오, 나쁘지 않았어. 좋아, 좋아. 조심, 조심.
죽을 것 같은데.
어어? 어어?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W 있으신가?
아,
아우, 샤코님 적극적인데? 지금 있어요.
W 있으신가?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
뭐 잡았으면 됐지. 단양님 기죽지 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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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거 노틸,
네,
저 검은색
저거 사슬 할 때
네.
이게 bottom
미니언 뒤에 있으면 안 맞거든? 아이, 갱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질게요, 나도. 저 위에 이런데 와드 좀 놔줘야 되거든?
와드가 뭐예요?
와드가 뭔지 아무도 안 알려줬어?
저한테는 그딴 거 알려준 애들이 없.
왜 없어? 미니언 뒤에 있다가 한 대씩 쳐주고. 아이고, 아이고.
와, 와,
아, 갱을 수시로 오네.
와,
와,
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뒤로 가자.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뻥거야.
에이, 와, 이걸 피해? 쟤 뭐야? 티어가 몇이야? 요런 데 좀 봐줘요, 요런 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오늘 목요일인데 온 이유는 내일 방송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밑에 깡통.
아하, 이거 참.
아, 너무 세다.
얘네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이거 성공했네.
아니, 저건, 아,
미치겠다, 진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발로는 하겠는데.
그런 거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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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용 갈 거야?
그러니까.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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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유, 그래도 먹었다. 다행히도. 저 신이 났구만, 아주. 나 같아도 재밌을 거야, 지금 게임. 아, 진짜 너무 열받는 스타일이다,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없는 줄 알았더니 그냥 바로 하네.
드디어 한번 잡았고요. 타워 하나도 못 민 거야, 우리? <laughs>
나이스.
오, 무대.
아마 제리플, 아니, 제리플 있을 거예요. 이거, 아,
아, 뭐야, 밑에 저거 누구 줬다. 아,
아, 저거를! 아, 차이가 너무 난다. 큰일 났다. 가만히 있어요, 우리? <laughs> 그지 같은 롤. 잘 잡았다, 이거.
레벨 주작이 있어요?
아, 이거 좋았다. 그러니까. 처음 들었어, 얘기.
네, 매칭 주작이 지금 심각해져서, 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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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제발! 제발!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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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나이스! 야, 이거.
오, 나이스. 이걸 살리네?
안 돼, 죽지 마!
아니, 불가네.
야!
아,
야!
와, 존나 아프다.
어우.
시작!
어우, 왜 이래.
<laughs> 진짜 다음 판 하자.
야, 일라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쉽게 됐어요. 아쉽게 됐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태경님이랑 태경님 친구까지 들어오면 됩니다. 이번 판은 좀 기대해봐도 되겠다.
아, 야스오 저격 빼냈네.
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
푸잭진도 이쁜데 푸잭진은 사실 생각 없으신가요? 그러니까 롤에 돈을 써주기가 싫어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이딴 게임에.
너 정신 집중의 시간 좀
저 이 스킨도 진짜 안 살려고 안 살려고 하다가 산 거예요. 이 스킨이 마음에 드는 이유가 저기 진이 조금 덩치가 작잖아. 좀 왜소하잖아. 근데 이 스킨은 덩치를 좀 키워줘. 그래서 뭔가 좀 묵직해. 그게 좋아. 맞아, 멸치, 멸진. 화이팅! 우리 팀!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시작하자.
근데 이러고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이러고 지면 이제 너네가 <laughs> 지면 너네 탓, 이겨도 너네 탓.
<laughs> 레전드 벌레지가 되는 거구나.
아, 그럼 당연하지. 그러니까 얼마 재밌겠어 지금 내 입장에선.
죽여줄
부담이 하나도 안 돼.
뒤에 있을걸?
이거 박았는데 머리?
어?
나
뒤에 없나?
어, 죽겠는데?
가볼게. 잡은 거 같은데?
잡았지 뭐.
빠졌다.
아오, 전멸 오케이.
잠깐만. 근데 나 이거 볼만하긴 해. 나 쟤도 금자 뺄게.
아니야, 아니야. 쟤 저마 있어.
아, 오케이.
천천히 해야 돼.
하얗고?
좋았다?
Nice.
에이.
Good. 좋아요.
갔는데 그냥 이거?
응, 끝났어, 게임.
그러네.
야, 할래?
어, 봐도 되긴 해, 봐도 되긴 해. 오케이?
하나, 둘, 셋, 지금.
어, 잠깐만.
아, 잡았어.
항상 했어.
됐어.
와, 미쳤다. 진짜 잘한다.
건
어, 이거 럭스 볼만하겠는데요? 럭스 보자, 럭스 보자, 럭스 보자, 럭스 보자, 럭스 보자. 가비, 노플.
까비.
좋아요.
이처럼 명했지.
이거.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뭐, 이거 피해? 중 되나, 진? 이상, 고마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에헤이, 풀 쓰기 싫은데.
호잇. 어?
나이스.
아하.
나이스.
와, 압도적이다. 19대 2는 미쳤다. 진짜 잘하지.